자, 오늘은 네팔컵 16강 GS 일본과 클챔 브라질의 경기입니다. 클챔 첫번째 공격 퀸일 라벌이고요. 예티 길정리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퀸일 시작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퀸 있네요. 바로 분노 깔아줍니다. 맞으면 아프니까 바로 넣었는데 로챔도 바로 넣어주네. 로챔으로 투석기 잡고 투명도 하나 챙겨왔는데 이 멀티까지 좀 잡으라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로챔으로 투석기방만 정리하면은 좀 손해야. 저 멀티까지 잡아내야 돼. 오, 간다 간다. 검콩 체크해주면서 석공 잡고 월부를 분노 깔고, 아, 내전탑이 저기 바깥쪽에 있네. 그럼 분노 깔기 약간 애매하다. 야, 로챔 스킬 안 쓰고 멀티임패 잡았어. 완전 게이드. 자, 벌룬으로 내전탑 끊어내고, 힐러 높겠다. 자, 임패 잡아냈고요. 자, 로챔은 석궁 못 잡고 죽었습니다만 클랜성 유닛을 다 빼줬고 이제 월부로 벽을 뚫어줬어. 요 장인의 집하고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야 퀸이 독수리 타방으로 들어가. 자, 퀸 스킬 쓰고, 자, 라벌도 바로 써줍니다. 비행선 넣자마자 바로 무적. 홀을 잡으러 가는 거죠. 근데 퀸이 장인의 집 잡고 안으로 들어가긴 들어가겠다. 아닌가? 이리로 나오면 안 되는데. 헐. 독수리 타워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고 바깥쪽으로 나와버렸어. 자, 일단 예티로 홀은 잡아냈고요. 독수리 타워 변수다. 모놀리스는 정리될 것 같고 추가 벌룬 넣어줍니다. 자, 그래도 이제 퀸이 독수리 타워를 잡아주네. 근데 이거 마법 오지게 많아. 끝났네. <laughs> 아니, 아까 로챔으로 투석기랑 임페를 같이 잡아내는 게 너무 좋았다. 그리고 퀸일이 여기까지 살아남았네. 역시 잘한다. 마법 3개나 남았어. GS 세 번째 공격 슈아 복제 슈바 조합인가요? 지금 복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홀이 가까워서 일단 워든 안 쓰고 벌룬으로 검콩 체크하고 슈아 복제일 가능성이 높네요. 아, 슈미네? 슈미 복제가 들어갑니다. 자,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홀독 때문에 걸려버렸고 일단은 홀은 잡았는데 지금 복제까지 썼다는 거는 임페까지는 적어도 잡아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정리가 안 됐어요. 일단 클랜성 유닛은 다 나왔는데 뭐 물론 한 바퀴 돌면서 임페도 정리하면서 가면 좋겠지만 이게 정리가 됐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복제까지 썼는 거 치고는 뭔가 정리가 덜 된 느낌. 그리고 임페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위로 간다. 위로.
바바킹 골렘 해골 마법 하나 써서 워든은 안 넣니? 워든도 넣어야지. 까먹었다 얘 지금. 자, 이제 들어갑니다. 좀 늦게 들어갔죠? 자, 분노 마법 타워방 열로 갑니다. 월브 하나 더 있어. 임페방까지 열릴지는 모르겠네. 자, 근데 벽을 열었는데 아무도 아, 다시 들어온다 바바킹. <laughs> 자, 근데 아처퀸이 이렇게 빨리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바바킹 어디 가냐? 저기로 가는 게 맞나? 여기서 무적 써야겠네. 자, 아처퀸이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슈퍼 바바리안을 아처퀸 호위무사처럼 쓰고 있죠? 유니콘이 살아있어서 아처퀸 체력은 계속 채워줄 거야. 이제 슈바 21마리. 꽤나 아직도 많네. 자, 로챔 석궁 얼려서 석궁까지 정리하고 있고요. 근데 아처퀸이 분노받고 있어. 분노 끝나긴 했는데 엄청 무섭다. 자, 로챔은 아처퀸한테 걸려서 죽었고, 이제 슈바를 3시, 6시로 둘러치기 하고 있습니다. 자, 아처들이 몸빵을 하고 있을 때 헤드헌터 넣어서 퀸 잡고 바바킹 여기까지 왔어? 뭐 이제 죽긴 했는데 투명이랑 아이스가 있어가지고 슈바도 4마리 아직 남아있어. 그리고 워든이 꼬챙이질하면서 투석기를 때려주고 있거든요. 헤드헌터와 함께. 야, 슈미 복제 슈바를 썼는데 완파가 나오네. 자, 드디어 GS가 세 번째 공격만에 동점을 만들어줍니다. 동점. GS 네 번째 공격 투해 슈바 조합인데 해골이 5개나 있어. 홀 잡는 거야? 아닌데, 투명 4개 있는데. 자, 홀 잡는 거 아니고 투석기 2개랑 석궁 2개 잡고 있습니다. 와, 이거 완전 개이득인데? 야, 너무 잘 들어가고 있다. 야, 아래쪽에 있는 석궁까지 잡아주고 분노마법타까지 발동시키고요. 그리고 지금 주변에 광역 데미지 방타가 없어서 해골이 분노마법타워랑 클랜성까지 잡아줍니다. 미쳤다. <laughs> 자, 그리고 벌룬 비행선 무적 써가지고 홀 정리하러 갑니다. 홀 주변 방타도 정리하러 가고요. 그리고 6시에 이제 영파트 시작했습니다. 야, 이거 미쳤는데? 아니, 해골 4개 써가지고 뭐 투석기 석궁 2개씩 잡는 것도 완전 개이득인데, 정리하고 나니까 주변에 방타가 없어. 해골을 공격하는 방타가 없어서 분노마법타워랑 클랜성까지 덤으로 잡아줬습니다. 야, 그래서 독을 안 챙겨왔네. 아예 애초부터 설계에 있었다. 이 배치를 보고, 아, 투명 해골을 썼을 때 투석기랑 석궁 2개 잡아내면은 해골이 죽을 것 같지 않은데? 그럼 클랜성도 정리 가능하니까 독마법 안 챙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거기까지 설계를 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벽을 열어가지고 안쪽으로 파고들었고, 바바킹 스킬 쓰면 모놀리스 정리 가능하고, 아처퀸으로 독수리 타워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바킹이 아처퀸 어그로 끌려서 위로 올라가가지고 아처퀸을 잡아주네요. 야, 이거 미쳤네. 이거 잘하면 로챔 안 넣어도 되겠는데?
지금 슈바 13마리나 남아있고 퀸 스킬 아직 남아있고 준식이는 왜 데리고 온 거야? <laughs> 자, 로얄 챔피언 그냥 넣어줍니다. 이거 로챔 안 넣고 그냥 슈바만 둘러쳐가지고 퀸 스킬 써가지고 했으면은 바바킹이 지금 임페를 또 잡아줬기 때문에 로챔 안 썼어도 완파. 자, 하지만 이게 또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 넣어가지고 완파를 로챔 스킬도 안 쓰고 들고 옵니다. 자, 다시 동점 만들어주는 GS. 클챔 마지막 공격 투해 슈호 조합입니다. 우선 9시에 화염투척기 먼저 넣어줍니다. 자, 클챔이 여기서 완파를 들고 오면 승리 확정이고요. 이별이 나오면은 GS에게 기회가 넘어갑니다. 자, 이제 화투 투입했으니까 투명 해골을 써야 되는데 보통 이제 독을 안 들고 왔기 때문에 클랜성을 잡을 텐데요. 자, 지금 클랜성하고 인페르노 타워 두 개만 정리합니다. 뭐 정리 뭐 될 것 같죠? 충분히. 투명 3개만 깔아서 깔끔하게 정리해줬고, 자, 넬르미로 아래쪽 집합소 정리해줍니다. 독수리 타워는 화투로 잡겠다는 거고, 그리고 바바킹을 넣어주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게끔 만들어줍니다. 월브로 벽 뚫어서 로챔을 잡으러 가네. 그리고 이거는 홀이 바깥쪽에 나와있네요. 그렇다는 거는 퀸으로 홀을 잡겠다는 거죠. 넬르미로 저장고 정리하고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월브로 벽을 한 번 더 뚫어줘서 바바킹으로 이 석궁까지 잡아주겠다라는 생각. 바바킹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박격포는 화투를 때리고 있기 때문에 화염투척기는 터지겠다. 자, 이제 퀸은 홀을 타겟팅해서 스킬 쓰면은 모놀리스까지 정리 싹 가능. 그리고 화투 터지면서 슈퍼벌룬 나와가지고 대공포 하나 더 잡아줬고요. 자, 이제 슈퍼호그와 호그라이더를 요 분노마법 타워 라인. 오, 슈퍼벌룬이 분노마법 타워 미리 빼줬어. 개이득이다 이거. 이거 끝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슈퍼호그를 넣어서 무적 쓰면 됩니다. 자, 이제 가자. 간다 간다 간다. 로챔도 들어갔고 이제 헤드헌터도 넣고 분노 깔고 바로 무적 들어갑니다. 8마리 호그라이더는 여기 납작아처 타워랑 아처 타워 쪽으로 넣어주지 않을까 싶고요. 바로 들어가네요. 그리고 헤드헌터가 바바킹은 잡았는데 아처퀸은 못 잡았단 말이지. 근데 지금 헤드헌터는 다 넣었어 이미. 로챔으로 정리를 하거나 아처퀸을 얼리거나 해야 되는데 헤드헌터는 일단 다 죽었고, 어차피 퀸 얼려주면은 로챔이 잡아주긴 할 거야.
동마뱀도 지금 워든한테 붙여왔기 때문에 여기서 얼려주면 로챔하고 동마뱀이 퀸을 때릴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투명으로 가려주기까지. 자, 이거 완파 들고 오면 클챔 8강 진출 확정 짓는 건데, 자, 스킬 써주고 석궁 잡으러 가면 되는데 해골 트랩 어그로에, 아, 미니언을 아처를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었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 로챔이 죽어버렸어. 6초, 5초, 4초, 3초, 2초. 아, 로챔 죽었네. 로챔 죽은 거 크네. 아, 여기서 완파가 안 나옵니다. GS 마지막 공격 슈법 라벌입니다. 자, 6시에 라바 몸빵 벌룬 좀 많이 넣어주고 대공포 정리되고, 그 다음에 비행선 넣겠지? 요 분노마법 타워 요 사이에 설마 넣겠다는 거요? 야, 껌콩 2개 걸렸어요 방금. 그리고 분노받은 투석기가 벌룬 녹이는 거 보셨습니까 방금? 야, 다행히 떨어졌어. 야, 이거 개이득이다. 야, 슈법이 투석기 2개 석궁 독수리 타워까지 정리 가능합니다. 아우, 게이득. 그리고 클랜성 유닛 빼주면 돼 이제. 그럼 클랜성 유닛도 이제 슈법이 좀 때려주면 돼. 어차피 광역댐이니까. 아처 다 녹였고요. 슈퍼 미니언 다 빼냈다. 그리고 이제 용파 타는데, 아, 헤드헌터가 바바킹을 이렇게 때리는 건 또 좋지 않아. 자, 바바킹 스킬이 좀 빨리 빠졌어요. 바바킹으로 이 멀티 인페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을까요? 자, 독 깔아주고 로챔까지 들어가면 뭐 잡을 수는 있지. 그럼 골렘을 이제 넣어야 돼. 여기 석궁이 아처 퀸을 때리기 전에 골렘을 넣어야지. 그렇지. 퀸으로 홀을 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넬름이로 정리. 아! 곰콩이 터졌고 벌룬 넣어줍니다. 그러면 투명이 하나 있기 때문에 투명을 로챔 가려주거나 해야 돼. 지금 해골 마법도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골렘이 벌써 짜갈라졌지만 퀸이 홀 쪽으로 들어가서 홀 정리 싹 가능. 방출기 다 잡았어. 뭐 끝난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아처 퀸이 석궁 잡고 저장고 잡고 홀 잡으면은 여기서 헤드헌터 놓고 무적 써가지고 퀸하고 멀티 잡고, 어차피 여기 분노마법 타워가 미리 발동됐기 때문에 나중에 벌룬들이 안 아야 한단 말이야. 그리고 아이스가 3개나 있어. 그리고 라바가 위쪽으로 가니까 신속 미리 깔아주고 벌룬을 넣어서 멀티를 얼려주면서 정리해준다면은, 아, 이렇게 잘하는 GS가 여건 문제 때문에 월챔 경기를 못 뛰다니. 일단 뭐 네팔컵은 GS가 클챔을 꺾고 8강 진출 확정 짓습니다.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